사실 말더듬 치료에는 이게 최고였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더듬이 스피커입니다. 말더듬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내가 치료받는 방법이, 연습하는 방법이 확실히 도움되는 게 맞다는 확신을 가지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말더듬 치료라는 게 죽어라 노력해도 쉽게 고쳐지지 않고 단기간 내에 고치는 게 힘들기 때문에 내가 하는 연습하는 치료받는 방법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은 중간에 쉽게 포기하게 되어 버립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말더듬 치료 기법은 보컬 프라이라는 기법이에요. 이 기법은 말더듬, 말막힘의 효과가 정말 크고요. 일반인 분들도 좋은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연습하고 있는 그런 기법입니다. 특히 보이스 치료 강사분들이, 그러니까 좋은 목소리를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공명 발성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연습하고 있습니다. 이만 하면은 충분히 믿을 수 있고 또 FM적이고 내가 계속 힘 쏟을 수 있을 만한 기법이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그렇다면은 바로 교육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 보컬 프라이란 말 그대로 목소리를 아 하고 튀기면서 울림 있는 발성이 나오게 하는 건데요. 이게 그렇게 효과가 좋아요. 저는 그랬어요. 이 보컬 프라이가 말더듬 치료에서 적용이 되는 원리는 다음과 같아요. 근데 일단 이 원리가 매우 중요하니까요. 반드시 잘 듣고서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치료 원리 첫 번째는 일단 말 더듬이가 울리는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호흡을 잡고서 밀면서 말을 해야 돼요. 보세요. 숨을 쉰 다음에 호흡을 잡은 상태에서 아 하면은 울림이 잘 나와요. 근데 호흡을 잡지 않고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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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무리 울려보려고 해도 호흡이 잡지 않았기 때문에 울림 있는 소리가 나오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울림 있는 소리를 내기 위해서 소리를 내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호흡을 잡고서 미는 발성이 나오고, 이 잡고서 미는 발성은 힘이 있는 목소리를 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말 중간에 말 더듬이 파고들어서 말을 잘 하고 있다가 중간에 더듬거리는 이런 상황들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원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우리 목소리가 나오는 거에 대해서 설명드린 적이 있었어요. 우리의 목소리는 성대가 이렇게 열리고 닫히고 하는 이 과정에서 호흡이 통과하면서 소리가 나오는 것인데, 보통 말 막힘이 심하신 분들은 말을 딱 하려고 하면은 성대가 딱 닫히면서 통과를 못해요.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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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이렇게 말이 나오는 건데, 우리가 이렇게 울림을 담아주면은 성대가 더 유기적으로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말 막힘도 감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인 보컬 프라이에 대한 활용 그리고 연습 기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특히 우리 말 더듬이 분들은 남자분들이 많으신데, 이 남자분들이 특히 그 기계적인 사고, 몇 번 연습해야 돼요, 몇 번 해야 돼요, 얼마나 해야 돼요, 이렇게 이 수치적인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런 접근은 사실 좀 옳지 않고 이 원리에 대해 이해를 하면서 내가 연습하면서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를 느끼면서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이런 좀 관점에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